안녕하세요. 2021년 10월 7일 목요일 포이펫 긴급구호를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좀 밤에도 좀 비가 좀 많이 와가지고 제가 오늘 또 이렇게 장화를 신었는데 일단 마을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캄보디아는 지금 오늘까지 이번 주 내내 캄보디아 추석 명절 프춘번 기간입니다. 이 프춘번 기간에 또 이렇게 저희 스태프들이 고향에 가지 않고 저와 함께 남아서 사역을 동참해 주셔서 너무 든든하고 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한 2주 전에 포이펫에 복귀를 했습니다. 캄보디아는 9월 8일 날 프놈펜에 도착해서 강제자가격리를 마치고 포이펫에 왔고요. 이제 우리 스태프들과 포이펫 긴급구호 비상식량 나눔 사역을 같이 합류한 지는 오늘이 6번째 날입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와보니까 상황이 너무 좀 안 좋더라고요. 그나마 감사한 건 마을이 2주 전에는 마을이 온통 다 침수가 됐는데 지금은 상당 부분 마을이 좀 많이 물이 빠진 상태입니다. 자, 오늘 2021년 10월 7일 목요일 포이펫 긴급구호를 후원해 주신 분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캄보디아로 넘어오기 전에 한 3일 전인가요, 목사님? 그 마지막 주일날 목사님께서 저를 또 불러주셔서 제가 광진교회, 부산 광진교회에 가서 선교보고 간증을 잠깐 드렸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 참 너무나 부족하고 너무나 준비되어 있지 않았는데 사실 그때 저는 대예배 때 한 5분에서 한 10분 정도 잠깐 뭐 10분까지도 <laughs> 말하지도 않고 한 5분 정도 감사하면 한 10분 정도를 예상하고 선교보고 준비를 사실 안 하고 갔는데 그때 주일 예배 모두를 저한테 다 맡겨주셔가지고 제가 너무 좀 당황하면서 저 스스로도 되게 제가 준비되어 있지 않은 말로 하다 보니까 은혜로운 시간이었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그 예배를 마치고 이제 나오는데 권사님과 집사님이 제가 직접 뵙지는 못했어요. 담임 목사님을 통해서 받았습니다. 우리 부산 광진교회 정명식 담임 목사님 봉투를 주셨는데 보니까 우리 박인정 집사님 가정, 박명자 권사님 가정, 그 가정이 다른 가정입니다. 각각 100만 원씩 200만 원을 후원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200만 원을 제가 갖고 있다가 제가 오면서 일부는 제가 좀 사용을 했습니다. <laughs> 입국하면서 여러 가지 비용이 들어 사용하고 남은 금액을 오늘 2021년 10월 7일 목요일 긴급구호 비상식량 나눔에 귀하게 사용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박인정 집사님, 박명자 권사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귀한 사역으로 통해서 포이펫에 오늘 또 이곳에 오병이어의 기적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후원해 주신 우리 권사님 가정과 우리 집사님 가정, 그리고 부산 광진교회 우리 정명식 우리 담임 목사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제가 아침 말씀 묵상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6장 45절 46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 타고 앞서 건너편 벳새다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작별하신 후에 기도하러 산으로 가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 묵상은 참 굉장히 저에게 정말 망치 같은 말씀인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 오병이어 기적을 마치시고 난 다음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왕으로 추대하고 예수님을 하고 또 같이 함께했던 제자들이 어깨가 들썩들썩 하지 않습니까? 그 함께 있던 그 제자들이 마음이 어떤 건지 제가 좀 알 것 같아요. 제가 여러분들의 보내주신 귀한 후원금을 전달하는 역할을 하고 있는데 마치 제가 제 재정으로 제 돈으로 여기서 계신 주민들에게 구호품을 나눠주는 것처럼 보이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많이 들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마을 주민들이 저를 너무 막 존경하고 막 사랑하고 분에 넘치는 은혜를 받고 있습니다. 이럴 때마다 제 스스로 내가 정말 뭐라도 된 것 마냥 교만하고 막 이렇게 으쓱으쓱 되는 모습을 종종 느끼고 합니다. 오늘 귀한 말씀을 통해서 모든 게 정말 하나님께서 후원자분들, 여러분들을 통해서 일하시고 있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제가 그거를 잊게 된다 그러면 저는 정말 굉장히 위험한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하나님께 주신 말씀, 저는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귀한 후원금을 전달해주는 전달자로서 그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게끔 항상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또 여러분들의 귀한 후원금이 또 여러분들의 귀한 기도, 후원금도 참 중요합니다. 하지만 선교지에 있는 저에게는 후원금만큼 어쩌면 더 중요한 게 여러분들의 기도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의 기도가 모여지고 그 기도가 통해서 많은 기적들이 이루어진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생각하면서 정말 오늘 또 제가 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고 그저 마을 사람들 가서 이렇게 안부 물어보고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정말 소중한 그 구호품, 그 헌금을 정말 빠짐없이 잘 전달할 수 있게끔 여러분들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저와 함께 하고 있는 많은 동역자들, 우리 스태프들도 항상 그런 마음으로 잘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또 포이펫 긴급구호 후원해 주시고 오늘 또 이 지역에 프춤번 기간인데 마을 사람들이 대부분 시골에 가지 못하고 다 저희 마을에 머물러 있습니다. 이분들에게 정말 예수님의 사랑을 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부산 광진교회 우리 정명식 담임 목사님, 그리고 오늘 후원해 주신 박인정 집사님 가정 100만 원, 박명자 권사님 가정 100만 원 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꾼 쁘레야 예수님.
បិតាជាម្ចាស់អរគុណព្រះអង្គសម្រាប់ការអធិដ្ឋានរបស់កូនទ្រង់តែងតែឆ្លើយតបជាថវិកាដើម្បីជួយទិញអង្ករហើយនិងមីសម្រាប់ប្រជាជនដែលគាត់ខ្វះខាតនៅទីនេះអរព្រះអង្គអើយសូមទ្រង់ផ្ដល់នូវកម្លាំងសុខភាពប្រាជ្ញាសម្រាប់គាត់សូមទ្រង់បានចម្រើននៅដៃរបស់គាត់ដូចជាអ្នកធ្វើការនិងអ្នកធ្វើអាជីវកម្មផងដែរព្រះយេស៊ូវគ្រីស្ទសូមទ្រង់បានថែរក្សាប្រជាជនដែលគាត់រស់នៅទីនេះសូមឲ្យពួកគាត់កុំឆ្លងនៅជំងឺ Covid ផងដែរសូមទ្រង់ផ្ដល់នូវកម្លាំងសុខភាពប្រាជ្ញាសម្រាប់ពួកគាត់ផងដែរអរព្រះអង្គអើយសូមទ្រង់បានស្វែងរកម្ចាស់ជំនួយថ្មីថ្មីដើម្បីជួយជាថវិកាជួយទិញមីហើយនិងអង្ករសម្រាប់ប្រជាជនដែលគាត់ខ្វះខាតនៅទីនេះផងដែរព្រះយេស៊ូវគ្រីស្ទអរគុណព្រះអង្គសូមទ្រង់បានឆ្លើយតបរាល់ការអធិដ្ឋានរបស់កូនកូនសូមថ្វាយនៅក្នុងព្រះនាមព្រះម្ចាស់ព្រះយេស៊ូវគ្រីស្ទ។
아멘.
그대 알고 있나요? 의심하고 있었다는 걸. 내겐 그대 없다고 투정만 해왔었다는 걸. 그대 알고 있나요? 내가 그댈 노래하는 걸. 이젠 그 사랑만이 나에게 필요하다는 걸. 그대 내 곁에 있을 때에 난 보고 듣지 않았죠. 이젠 그 사랑 넘쳐 흘러 어떻게 표현해야 할까요? 나에게 소중한, 나에게 전부인 못난 내 모습도 사랑해 주신 주님, 감사한 마음으로 그대를 따릅니다. 그분 닮기를 원해. 그대 내 곁에 있을 때에 난 보고 듣지 않았죠. 이젠 그 사랑 넘쳐 흘러 어떻게 표현해야 할까요? 나에게 소중한, 나에게 전부인 못난 내 모습도 사랑해 주신 주님, 감사한 마음으로 그대를 따릅니다. 그분 닮기를 원해. 그분 닮기를 원해. 나에게 소중한, 나에게 전부인 못난 내 모습도 사랑해 주신 주님, 감사한 마음으로 그대를 따릅니다. 그분 닮기를 원해.
10월 7일 목요일, 오늘 또 여러분들의 귀한 후원금이 저와 우리 스태프들을 통해서 이곳 포이펫에 잘 전달이 됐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의 기도와 후원이 정말 큰 일을 하고 있습니다. 모든 영광을 주님께 돌립니다. 주님이 일하심을 신뢰합니다. 어꾼 쁘레야 예수님 감사합니다.